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이제 저 포터 역할의 선한국입니다. 아시죠? 저를 제외한 배우분들께서 오늘 막공을 맞이하여 잠시 커튼콜 중간에 무대 인사를 진행을 맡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런 거 잘 못해요. 그러니까 이해해주세요, 여러분.
포터 역이라고 하지 말고 요나프라고 해.
제가 오늘 저만 막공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군대에서 먼저 전역을 보내는 선임들처럼 이렇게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 먼저 촬영은 플래시 없이 하여 주시고 저희가 마이크 없이 무대 인사를 진행하여 과도한 연사를 하시면 방해가 될 수 있으니 조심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라고 써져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또 함성 아니고 박수로 힘찬 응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옆에 계신 이제 마이라님의 조한나 배우님 먼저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한나입니다. 이렇게 긴 공연을 이렇게 마무리하는데 감개무량하네요. 이렇게 제가 오랜만에 공연을 다시 복귀를 하게 됐는데 이렇게 무대에서 바라볼 때 객석들이 이렇게 꽉꽉 차 있는 게 진짜 되게 힘이 되더라고요. 이런 공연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또 공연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께도 너무 감사하고 함께한 우리 팀원들에게도 너무 감사하고 좋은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작년부터 데스트랩을 지켜주신 분들이에요. 세 분 다. 이제 여기서 이제 헬가 역의 이현진 배우님부터 인사.
안녕하세요. 헬가 탠도프 역을 맡은 이현진입니다. <laughs> 작년에 이어서 헬가라는 캐릭터로 또 올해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이렇게 매력 있는 역할을 맡을 수 있는 것도 배우로서 굉장히 영광이고, 하면서도 너무 재밌었고 많이 배우고 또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무엇보다도 이런 코로나 시국에 마스크를 쓰시고 2시간 넘게 저희 공연을 봐주시느라 고생해 주신 관객 여러분들한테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 저희 송 선배, <laughs> 송 박사님, 송유택 배우님.
네. 네. 안녕하세요. 클리포드 앤더슨 역의 송유택입니다. 네. 작년에 이어서 올해까지, 오늘날까지 이렇게 마지막 공연을 했는데요. 모르겠어요. 데스트랩은 항상 언젠가 또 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무대 인사를 한다고 얘기를 들었는데도 어떤 소감을 준비를 못했어요. 아예 못했다, 안 했다 그래야 되나? <laughs> 아무튼 그래서 참 세보니까 작년이랑 올해 합쳐서 한 70번도 채 안 했더라고요. 한 거는 한 100몇 번 한 것 같은데 그 정도로 제가 이 무대 위에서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정말 할 거는 다 하고 이렇게 <laughs> 마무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게끔 이렇게 꿈을 펼치게 해주신 <laughs> 우리 좋은 스태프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마음 넓은 우리 배우분들, 그리고 다 또 그걸 또 지켜봐 주신, 묵묵히 지켜봐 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오늘날까지 사랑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이제 시드니 역의 박민성 배우님 무대 인사.
네, 안녕하세요. 시드니 브릴 역의 막내 박민성입니다. 네. 어떻게 하다 보니 작년에도 막내였고 올해도 막내인데 그 형님들이 다 계셔가지고 너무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정말 마음 편하게 열심히 이렇게 같이 연습부터 공연 마지막까지 다 이렇게 임해온 것 같은데 정말 즐거웠어요. 사실 뭐 데스트랩 같은 경우는 사실 그렇게 썩 유쾌한 내용도 아니고 정말 캐릭터 자체가 어느 한 명 막 따질 거 없이 다 뭐 이렇게 바른 인물들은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습 때 작년에도 마찬가지고 올해도 그렇고 너무 즐겁게 연습실에서 연습하고 공연장에서도 항상 이렇게 밝은 그런 기운으로 공연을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이게 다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이렇게 같이 좋은 마음으로 했던 것 같고 스태프들도 마찬가지고 컴퍼니 분들도 마찬가지고 정말 좋은 관객분, 무엇보다 관객분들이 너무 나쁜 극이지만 내용은 나쁜 내용이지만 그래도 정말 긍정적으로 바라봐 주셔서 너무 이렇게 그렇게 같이 온 것 같아요. 이 데스트랩은 여러분들이 다 만드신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고 이런 또 코로나 시국에 객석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내일 또 막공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 또 바톤을 넘겨드리고 저희는 이만 놀러 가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아까 대기실에서 별로 할 말 없으시다고 하셨는데. 네, 그러면 <laughs> 오늘은 이 네 분은 막공을 이제 하셨고, 하지만 내일은 두 번의 이제 공연이 더 남아 있습니다.
진행 좋네요.
전 내일 해야 되거든요. 이제 네 분 보내드리고 이제 내일도 많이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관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